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여러분 혹시 코드리스 이어폰 사용해 본 적 있으신가요? cordless라고 해서 달랑 이 두 개의 유닛만 존재하고 아래 선이 없는 이어폰이죠. 이렇게 생긴 형태의 이어폰도 있지만 이 제품은 cordless가 아니라 단순히 그냥 블루투스 이어폰이죠. 대표적으로 애플의 에어팟이 있죠. 두 개의 콩나물을 귀에다 연결해 주는 건데 저도 잘 사용하고 있다가 얼마 전에 어, 잃어버렸어요. 분명히 사용하고서 책상 위에 올려뒀는데 어, 사라졌습니다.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의 아이폰 찾기 어플을 통해서 에어팟을 찾으려고 했지만 어, 오프라인 상태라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에어팟 가격도 가격이지만 편리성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일반 이어폰을 사용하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코드리스 이어폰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자브라 엘리트 육십오 티라는 제품이에요. 에어팟을 잃어버렸는데 에어팟을 안 사고 다른 제품을 구매했어요. 사실 에어팟을 사용하면서 물론 편의성은 굉장히 좋았지만 사실 제 귀에 맞지가 않더라고요. 귀에다 콩나물을 꽂고 이제 사용을 하면 얼마 뒤에 이제 빠지더라고요. 계속 빠져서 사용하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다른 제품을 구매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마침 에어팟이 분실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자브라 이어폰 말고 소니의 더블유에프 천 엑스 제품을 구매하려고 했었어요. 가격도 이 제품하고 비슷한데 이제 소니 제품 같은 경우에는 noise canceling 기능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래도 체험은 해보고 싶어서 궁금했기 때문에 소니 제품을 구매하려고 했지만, 하지만 소니 제품 같은 경우에는 끊김 현상이 굉장히 심하다는 후기가 있어서 어, 고민하다가 자브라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열어보면 충전 케이스와 두 개의 이어폰 유닛, 그리고 충전 케이블, 여분의 ear tip까지 들어있네요. 에어팟 구성과 다른 점은 여분의 ear tip이 있기 때문에 귀에 맞게 선택해서 연결해주면 되겠네요. 이 충전 케이스는 최대 열다섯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폰은 최대 다섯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어, 세 번 이상 충전을 할 수가 있네요. 열다섯 시간, 다섯 시간, 최대 스무 시간이니까 출퇴근만 한다면 일주일 정도는 충전 안 하고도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충전 케이스에 한번 이어폰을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어주는데 에어팟은 자석으로 딱 맞게 들어가지만 자브라 이어폰은 자석이 없어서 정확한 위치에 올려두어야지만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스마트폰과 연결하기 때문에 이제 간섭이 적고 전력 효율도 굉장히 좋아졌죠. 실제 사용 후기로는 끊김 현상이 굉장히 적다고 합니다. 소니 제품은 끊김 현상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점을 중점으로 해서 저는 이 제품을 선택을 했죠. 또한 이어폰에는 네 개의 마이크 단자가 있기 때문에 통화 품질 또한 준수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통화한 사람이나 통화를 받은 사람 모두가 무선 이어폰으로 통화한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마이크 성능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또한 마이크 기능을 더불어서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 Hear Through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Hear Through라는 기능은 noise cancelling과는 반대되는 기능입니다. 네 개의 마이크 단자가 있기 때문에 외부의 소음을 받아들여서 이 이어폰으로 출력을 할 수 있어요. 주변은 소음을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소음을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야외에서 이어폰을 끼고 사용할 때 주변 소음을 차단하게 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주변 소음을 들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차량 소리나 주변의 말소리도 다 들을 수가 있죠. 그래서 특별한 경우 아니면 이어폰을 굳이 빼지 않고도 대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쪽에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터치로 조작을 했었는데 이 제품은 물리적으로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귀를 눌러야 하는 그런 불편함은 있을 수 있겠지만 또 오작동은 방지할 수 있겠죠. 귀에 한번 꽂아볼까요? 에어팟과 다르게 커널형 방식이라서 귀에 착용하니까 일단 주변 소음이 다 차단이 됩니다. 아직 hear-through 기능을 키지 않아서 그러겠죠? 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는데 ear tip 부분을 보면 팁이 굉장히 짧습니다. 저한테는 딱 맞는 것 같은데 이제 귀가 약간 크신 분들은 귀에 착용을 하고서 사용하다 보면 흘러내릴 수 있다는 생각도 드네요. 여분의 ear tip도 높이가 굉장히 짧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귀가 다르기 때문에 맞는 사람도 있고 맞지 않는 사람도 있겠죠. 한번 아이폰과 연결을 해볼게요. 이어폰을 귀에 꽂으니까 아래쪽에 떴어요. 눌러서 연결해 볼게요. 커넥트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앱이 설치 안 됐다고 나오는데 어플을 통해서도 이큐 설정이나 물리적 버튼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굳이 어플을 설치 안 해도 지금 이어폰으로 아이폰의 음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노래를 틀어볼까요? 어, 그리고 에어팟과 마찬가지로 노래를 듣다가 한쪽 이어폰을 떼면 자동으로 멈추네요. 설마 이걸 다시 귀에 꽂으면 음악이 재생되나요? 다시 귀에 꽂으니까 나오긴 나오는데 귀에 꽂지 않고 그냥 갖다 대도 이쯤에서 나오고 있네요. 완벽하게 귀에 꽂지 않아도 이 정도 되면 <laughs> 나오고 있어요. 드디어 제가 원하던 이어폰을 찾은 것 같네요. 이 제품 자브라 엘리트 육십오 티라는 제품이고 최근에는 액티브 육십오 티라는 제품도 출시했더라고요. 기본 사양은 이 제품과 같은데 아웃도어 기능에 충실한 제품이라서 방수 방진이 들어가 있고 모션 인식 기능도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굳이 방수 방진 기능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같은 사양인 엘리트 제품을 구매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